안녕하세요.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칠곡군 약목면 교리와 북삼읍 율리에 소재한 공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칠곡군 약목면 교리는 중소규모의 공장이 집중되어 있고 북삼읍 율리는 약 5,000세대 아파트와 주택이 건축될 택지가 조성되어 있고 대경선 북삼역이 신설될 예정입니다. 해당 물건은 일반 공업지역, 자연녹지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위치하고 대지는 13필지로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이며 토지 면적은 일반 공업지역 11,208평방미터, 자연녹지지역 696평방미터, 합계 11,904평방미터입니다. 건축물은 공장동 2동, 기숙사 2동, 경비실 1동, 저장시설 1동 등 6동으로 공장 1은 일반 철골구조 및 경량 철골구조로 3층이며 건축면적 3,368평방미터, 연면적 8,464평방미터이고 공장 2는 일반 철골구조로 3층이며 건축면적 344평방미터, 연면적 957평방미터이고 공장 2동 합산 연면적은 9,422평방미터이며 2동 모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숙사 2동은 남성용, 여성용 각각 1동으로 모두 철근 콘크리트 구조 및 경량 철골 구조이고 4층이며 기숙사 1의 연면적은 780평방미터, 기숙사 2의 연면적은 1194평방미터, 합산 연면적은 1976평방미터입니다. 경비실 1동은 시멘트 벽돌조로 연면적 22평방미터, 저장시설 1동은 시멘트 벽돌조로 연면적 17평방미터이며 공장 내 모든 건축물의 합산 건축면적은 4,304평방미터, 합산 연면적은 11,438평방미터입니다. 건축물 사용 승인일은 공장 1이 2000년 1월 14일, 공장 2가 2007년 7월 23일, 기숙사 1이 2000년 1월 14일, 기숙사 2가 2002년 3월 29일, 경비실 2000년 1월 14일, 저장시설 2001년 5월 22일입니다. 철골조로 건축된 건축물은 내용 연수가 남아있고 비교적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서 새로운 업종의 공장이 가동을 하는데 큰 비용이 들지 않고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장 1동에는 2톤 호이스트 6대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 전력은 50kWh, 공장동의 1층 층고는 4m입니다.
공장의 대지는 직사각형에 가까운 구정형이며 공장의 진입로는 남쪽에 있고 주차장 22면이 있으며 주차장은 더 늘릴 수도 있습니다. 공장동과 본관 1층은 식당, 화장실, 설계사무실, 검영실, 사출실, 2층은 사무실, 도장실, 3층은 대강당, 사무실, 조립실이 있고 기숙사 1 서쪽은 3층의 공장동과 연접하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의 서쪽은 경부선, 동쪽은 공장, 남쪽은 진입로와 공장, 북쪽은 답과 연접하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 200m 이내 금호대로, 500m 이내 4번 국도, 1km 이내 칠곡 북삼도시개발구역, 2km 이내 북삼읍사무소, 북삼역, 3km 이내 약목면 사무소, 7km 이내 구미 IC, 12km 이내 왜관 IC가 있습니다. 중소형 공장이 밀집한 약목면 교리와 북삼읍 율리에 위치하고 공장동 건물 상태 양호한 해당 물건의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해당 물건에 대하여 더 알고 싶은 분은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